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께 최순실 씨 입장을 진솔하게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제 최순실 씨가 중대한 범죄 혐의로 구속되었고 검찰 특별수사본부에서 철저하고 신속하게 수사를 저질렀다고 하니 너무나 안타깝고 참담한 심정입니다. 이번 수사를 통해 잘못이 드러나면 검찰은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져야 할 것이며 이를 토대로 엄격하지 못한 수사를 지시하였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청와대에 들어온 이후 가족 간의 교류마저 끊고 사이비 종교의 도움을 받게 되었고 청와대에서 구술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 최순실 씨는 내가 이러려고 대통령을 했나 하는 자괴감이 들어 밤잠을 이루기, 이루기도 힘이 듭니다. 자칫 저의 설명이 공정한 수사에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이는 결코 사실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안종범 전 정책조정수석이 잘못이 있었다고 해도 대통령의 임기는 영원히 계속되어야만 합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 안보가 저와 함께 최순실 씨 때문에 어려운 상황입니다. 국내외의 여러 현안이 산적해 있는 만큼 진상규명과 책임 추궁은 어려운 점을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과 국회의 요구를 완전히 끊고 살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변 사람들에게 깊이 머리 숙여 사죄드립니다.